제가 유튜브에 아마 스웨인 영상이 없을 거예요. 옛날부터 찍는다고 했는데 못 찍었거든요. 근데 마침 버프를 먹은 거야. 스웨인이 뭐가 버프 됐냐면 Q 기본 데미지랑 Q 개수, 중복으로 데미지 넣었을 때 추가 피해량 증가했고요. 최대 마법 피해량도 증가했어요. Q가 버프 먹은 거야, 단순하게. 이 캐릭터는 부실, 골, 플레 하이 구간 거기까지밖에 안 먹혀요. 그 위로부터는 쓰시면 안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스웨인 E를 원딜들이 진짜 못 피해요. 거리 계산이 없어. 그래서 E를 계속 맞으니까 라인전이 안 되는 거야. 이 정복자가 승률이 더 잘 나오는데 이런 사람들은 부캐야. 그래서 저는 이제 감전을 추천드려요. 라인전에 더 세게 가려면, 동실력이라고 생각을 하면. 룬은 똑같이 따라해 볼게요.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의문점인 거는 어 비스킷 배달 안 찍나? 이 생각 들어요. 솔직히 말해서 우통 필요 없거든요. 왜냐면 얘가 뭐 풀 E를 쓴다고 해도 타겟팅이 아니잖아요. 논타겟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초시계 비스킷 추천할 것 같아요. 일 코어로 리안드리를 가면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라일라이가 승률이 더 잘 나와요. 왜냐면 제가 미드 라이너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돈이 너무 늦게 떠. 스웨인으로 비빌려면 어떻게 해야 돼? 체력이 필요해. 그래서 체력템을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라인전 하는데 솔킬을 마구마구 따는 거야. 그러면 일 코어로 리안드리 가도 돼요. 라인전이 반반이거나 좀 힘들다? 아니면 조금 앞선다? 애매해. 그럼 라일라이 가는 거야. 그래서 저는 초시계랑 비스킷 찍고 할게요. Q선마 그 다음에 W. 스웨인 숙련도가 어디서 많이 갈리냐, E 땡긴 다음에 W 맞추면서 Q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진짜 쉽거든요 이거. 이거 못하면 스웨인 하면 안 돼. E를 쓰고 땡겨오겠죠? E를 한 번 더 물면 땡겨오잖아. 거기 위치에다 W를 쓰는 거야. 거기다 Q. 진짜 단순하거든요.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E 쓰고 맞추지. 천천히 E 써. W를 미리 써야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E 당기기 전에. 이거 못하면 스웨인 접어야 돼. 여기서 스웨인이 미드일 수도 있고 top일 수도 있고 서폿일 수도 있죠. 그래서 최대한 미드랑 멀어지는 게 좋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밴은 요즘에 좀 라인전 센 조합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자칸, 쓰레쉬, 징크스 조합 센 거 밴하는 게 좋아 보여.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자야 밴 추천드려요. 왠 줄 알아? 스웨인은 앞으로 들어가서 뚫는 캐릭터인데 자야는 빨리면 빨릴수록 더 좋은 캐릭터예요. 깃털이 나한테 다 박히잖아. 맞추기가 쉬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난 자야 밴 추천드려요. 스웨인이 감전이 좋은 점이 아까도 보셨겠지만 E가 한 번 맞추고 당겨오는 거. 그래서 E stack이 터져요. 감전을 세 대 때리면 터지잖아요. 그래서 감전 맞추기가 너무 쉬워. 지금 상대방이 진을 했는데 진 같은 경우에는 얘가 신발 사오면 맞추기 힘들어요. 진 카르마가 나왔잖아요. 솔직히 라인전은 헬파티 났어요. 저는 카르마 나오면 무조건 마저 하나 찍거든요. 얘네를 이기려면 뭘 해줘야 돼? 라인 푸시를 잘해야 돼. 라인 푸시 못하면 얘네한테 무조건 져요. 그리고 초시계는 쓰고서 웬만해서 안 파는 게 좋겠죠. 파는 것도 괜찮아. 근데 이제 결국엔 삼 코어에 쓸 거 아니에요, 초시계를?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스웨인은 카운터가 뭐예요? 점화예요. 상대방이 점화 있을 때 까불면 웬만해서는 안 좋긴 해요. 일 레벨에는 E 찍어줘요. E.
이보았습니까?
일단 보면 상대방이 bottom 조합이 센데 자르반도 초반캐네. 와, 이거 만약에 자르반이 bottom 게임 하면은 좀 많이 힘들겠는데?
오신 것을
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스웨인은 E를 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영혼 패시브 조각이 모여요. E를 한 번 더 눌러주고. 얘들아, 인베 싸움 안 하고 싶어. 나 유튜브 각 안 나와. 빼줄래? 이렇게 이렇게 땡겨오면은 이제 영혼이 저한테 들어와서 체력이 올라요. 영구 최, 최대 체력이 올라요. 십이씩 올라요. 그래서 스웨인 하는 사람들이 욕심 많이 부리긴 해요. 스택 많이 모으려고. 잘 봐봐요. 여기서 이제 상대방이 웬만해서 집에 가겠지만 우리 블루를 시작할 수도 있어요. 블루 시작을 했다고 했, 생각하면은 여기 와드 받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우리 블루보다 여기 와드. 왜냐면 상대방 이렙 갱도 무마시키는 거죠. 지금 보면은 어? 우리 정글이 역buff를 해준대. 근데 여기서 일 렙 싸움 저희가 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라인 타고 가면서 상대방은 여기서 대기빵 칠 수도 있으니까 먼저 가서 라인을 치는 거예요. util 대 util은 라인 먼저 미는 쪽이 무조건 유리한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정글이 도움 줬네? 라인 가서 원거리 미니언 쳐줘야 돼요. 원거리는 이제 상대방이 오면은 치기가 힘드니까 원거리 미니언 최대한 쳐주고 어? 상대방 왔네? 정buff, 정buff 백핑 찍어주고 여기서 상대방 원딜이 미니언 막타 먹을 때 E를 쓰면 돼요. 일단 평타, 평타, 각도 좁히고 E, 까비. 일단 감전 터졌고요. 일단 미니언 빨로 앞으로 밀어내는 거죠. 다음 웨이브도 톡톡 쳐는 거야. 미니언 밀어야지 이기니까. 천천히. 까비. 이건 제 스웨인 숙련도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잘하는 사람들은 W를 써. 그럼 이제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 무빙을 요리조리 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그 무빙을 이용해서 E를 써서 이제 땡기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리고 방금 제가 만약에 E가 이제 되돌아올 때 플래시를 써서 그 위치를 바꾸면 맞추기가 쉬워요. 그럼 방금 킬각인 거예요. 확실히 지금 진이 제가 아까 말했듯이 신발 시작했잖아요. 똥신발. 그래서 좀 맞추기가 힘듦. 자르반 미고요. 순수 이 대이 라인전. 아비. 라인빨로 하려고 했는데 진 W 맞으면 죽었죠. 그래서 플래시 쿨하게 써주고요. 제가 라인전 힘들다고 했잖아요. 이거 먹으면 선 삼 렙. 그래서 라인 딱 긁는 모습. 킬각. 우리 원딜 킬각 재줘야 되는데. 이거 먹으면 이, 삼 렙, 선 삼 렙. 선 삼 렙 찍고 앞무빙. 우리는 선 삼 렙이니까. 그래서 제가 미니언을 일부러 먹은 거예요, 앞라인. 여기서도 W를 뭐 어떻게 써야 돼? 뒤에다가. 도망가면 뒤에다 써서 각도 좁히는 거야. 지금 여기서 중밀라 라인이에요. 이럴 때는 라인을 밀어줘야 돼요. 스웨인 Q는 앞에서 쓰면 쓸수록 더 많이 들어가는 데미지? 중복으로 해서.
그래서 최대한 앞에서 써주는 거예요.
돌았다는 사실.
지금 라인전 원래 져야 되는 상성인데 리신이 no leash 한 거, 그리고 선 삼 렙 개념으로 이긴 거야. 제가 실수 많이 했잖아요 솔직히. 근데 이기는 이유가 뭐야? 선 삼 렙 개념으로 이긴 거야. 쟤네들은 레벨 개념이 없었던 거죠. 너무 교전에 신경 쓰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제가 템을 이거 가는 이유가 얘네 라인전이 빡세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리안드리를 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데미지 입히기 전에 내가 죽어버려. 그래서 너무 힘드니까 라일라이부터 올리는데, 항상 라일라이 올릴 때 거인의 허리띠부터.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친구가 치감을 샀잖아요. 나 캐리 못하게. 저 라인전 올인이에요. 상성도 구린데 라인전 올인 간 거예요 걔네가. 방금도 이 땡겨오는 위치에다가 W 써주는 거
난 그
꼭 잘해줘야 돼요 이거. 평타 Q. 평타 하나씩 섞어주는 것도 이제 실력이고, 이제 저희 리신 왔잖아요. 그래서 앞moving W로 각도 좁혀. 최대한 무빙. 오! 어, 뭐야 이거 언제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못 봤네? 이 와드에 안 보였나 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와드를 좀 잘못 박았다 이거. W 쓰고 각도 좁혀서 E. 보이죠 방금? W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용한 거야. 그래서 원래는 이제 순수 이 대 이 라인전 했으면 되게 불리한 상황인데 죽어서 라인 지금 반반이죠. 이때 그냥 기한타. 얘는 마음이 급해서 밀겠는데 쉽게 안 밀리죠. 어쩔 수 없이 집 가고. 그럼 여기서 이제 생각 드는 게 뭐야? 제가 한 웨이브를 버린 대신에 뭐 했어요? 집을 빨리 갔죠. 그럼 이제 진만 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 진 오는 거를 노려보는 거야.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빡 하고 도망가는 거야. 그럼 이제 다음 라인전이 편해지겠죠. 저는 메이지라서 스킬 쿨 돌리면 좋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어쩔 거야. 난 체력이 천삼백이고 너는 체력 낮잖아. 그리고 나는 충전형 물약인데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이런 식으로 시선만 계속 데미지 넣어요.
이미 예상하고 있는 일은 아무 문제도 안 제압되었습니다.
그 각도 좁혀서 방금 W로 각도 좁힌 거 보이세요 혹시? 제가 지금 에이피템이 없는데도 엄청 센 거 보이죠? 지금 여기서 다이브, 다이브 각 나오잖아요. 그래서 라인을 최대한 쳐줘. 다이브 치기 위해서.
생각해라.
포션도 먹고. 이거는 나 죽는다는 마인드로 진 죽이면 돼요. 어떻게? 각도 좁히고 Q 쓰고 E. 그러면 이거라면 이제 손해냐 이득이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징크스가 안 죽었으면은 이득인데 죽어서 반반이라고 좀 생각하고. 왜냐면 봐봐, 얘가 미니언이 타면서 경험치 다 놓친 거잖아요. 그래서 기분 좋은 거야. 아 근데 여기 좀 아쉽네.
일부 후퇴일 뿐 착각하지 마라.
마법봉 나왔어야 되는데 마법봉 안 나왔죠. 어쩔 수 없이 이거는 핑크 없어. 못 사. 템창 안 비어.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비비다 보면은 이제 스웨인은 패시브 스택이 계속 쌓여요. 그럼 누가 이득이야? 내가 이득인 거야. 부시골풀에서 이게 잘 먹혀 스웨인이. 카르마가 칠백 원이잖아요 제약골드. 그래서 죽이죠 육 렙 타이밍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부시 컨트롤. 그리고 이 노플이잖아요 지금. 한번 여기서 이 try 보는 거야.
그림자 속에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아 내가 없었다. 뭐하냐? 원딜 뭐해? 뭐?
얘 무조건 얘 비싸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먹어야 돼 이거. 내가 캐리 할 거니까. 내가 먹어버려 막타로. 스웨인 제가 혼자 캐리 된다고 했잖아요. 지금 얘 노플이잖아요. 플래시 이각 보자.
예의를 위해 내 기술은 희생 죽음과 예술이었을 것이.
느려지죠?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이 W에 느려지는 거 이용해서 맞춰보려고 한 건데 이건 숙련도 이슈. 라일라이 나오네?
더 깨우칠수록 더 많은 비밀이 있음을 알게 깨우치는
나 너 도와줄 시간 없어. 다음 라인전 해야 돼. 올 거야? 뭐야 얘. 그러니까 얘 노플이잖아. 뭐야 얘. 각도 좁히고. 어, 어, 야 잠깐 이거 안 죽어? 어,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어쨌든 쟤 집 보냈죠. 제 생각엔 이코어로는 리안드리가 더 좋아요, 조냐보다. 근데 이제 완전 망한 판이다. 그럼 이코어로 조냐 올리셔도 돼요. 근데 이게 신화템이 없으니까 웬만해서 리안드리를 가는 게 좋겠죠. 이제 라일라이 떴죠. 그래서 Q를 써서 느려지게 만든 다음에 스킬 맞추기 쉽게 구도를 잡는 거야. 럼블도 내려온다고 콜 나오니까 와드 공격적으로 박아버리고 라인 푸시.
내 눈은 불편해 보인다.
푸시 공격적으로. 저 초식이 있잖아요. 진이 궁 치면 뒤에 숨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자르반이랑 백스가 위에 올라갔죠.
예?
그래서 응징. 너 혼자잖아. 음, 럼블 게임 할 줄 아네.
제압되었습니다.
상대방이 반대편에서 이득 보고 있으니까 이게 대각선의 법칙 터지는 거예요. 이게 타워 피가 없으면 없을수록 방어력이 더 세져서 피가 안 달아요. 신발은 당연히 마법사 신발. 라인 복귀하면서 W 사거리 기니까 언제든지 쓰면서 맞출 생각하세요. 패시브 스택 쌓이니까. 일단 와드 잘 박아놔서.
학살 중
그쵸? 봐봐요. 제가 뭐라 그랬죠? 이 부시골풀은 원딜이 스웨인 E를 못 피해. 바보마냥. 그래서 죽어준 거임. 어, 근데 자르반이 top에 보였네?
우리 제국의 그림자가 내 까마귀들의 날개를 뻗쳐나간다.
bottom 왔었어야 되는데? 그럼 이제 바로 타워 부시면서 응징. 뭐야? 느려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느려짐. 리안들이 있죠, 저는. 그래, 느려졌죠. 어, 뒤에 텔포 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죠. 그럼 이제 미드라인 이득 보는 거겠죠. 라인전 끝나서 충전의 물약 필요 없어서 팔아버리고요. 스웨인은 뭐가 좋아요? 한타가 좋아. 이번 한타에서 날뛰어보죠. 이번 용싸움은 무조건 할 거란 말이에요.
멍청이들이 나한테 이끌 수 있겠다.
삼용이라서. 항상 W쿨은 돌 때마다 써주세요. 유틸 서폿은 항상 미드 라인 미는 거 도와주고 나서 시야 따는 거예요.
절대 계획을 멈추는 법이 없어.
근데 지금 리신이 여기 있으면은 뭐 해야 돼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다 죽여도 그만이지만 결국 내가 옳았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될걸.
일단 라인부터 미는 거예요. 시야 있는 쪽 무빙 치면서 왼쪽 무빙. 여기 자르반 있겠죠? 마지막에 오른쪽에 보였고 우리는 왼쪽 시야 따놨는데 아무도 안 보이니까. 왼쪽 무빙 치면서 자연스럽게 라인 미는 거야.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백스궁. 오른쪽에서 날라오는 백스궁. 왼쪽 무빙 쳐야죠. 징크스 계속 오른쪽 무빙 치는데 저렇게 무빙 치면 죽는 거야, 쉽게. 렌즈 돌리면서 우리가 선push 하는 동안 쟤네가 빠졌잖아요?
내가 저지른 악행을 모두 읊어보고
라인 받는 동안 슬쩍 핑크 하나 지우고 다시 라인 복귀. 그리고 핑크를 이렇게 박았을 때는 와드를 이렇게 박아주는 게 좋아요. 여기 부시는 못 밝히지만 얘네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잖아요?
전사로 거듭났지.
그래서 여기다 W 한번 쓰는 거야.
어, 없네. 한 칸 더 전진.
까마귀가 힘이 봤지.
핑크 위치 바꾸면서. 아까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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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한 칸 왔죠? 이러면 이제 궁 쓰는 거야. 기다려봐. 천천히.
아무를 통해
기다려봐. 피가 너무 없죠? 여기 표식에 있으니까. 늦게 합류. 피 없으니까. 상대방 스킬 다 빠지고 나서. 궁 켜, 이제. 제가 미드 라이너 죽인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궁 쿨하게 써주고요. 그리고 심지어 궁사 찍어서 궁 빨리 도니까 이렇게 해줘야 돼. 피 없을 때는 어쩔 수 없어. 합류 늦게. 상대방 스킬 다 빠지는 거 보고. 상대방 왼쪽에 두 명 있네, 딜러 라인이.
선택의 결과가 따르니 잘 알고
오른쪽에 이제 뽀삐랑 카르마 있으니까 저 쉽게 안 죽겠죠? 이때 뽀삐 밀어내는 거야. 뭐 나 물어볼래?
제압되었습니다.
어차피 안 죽는데? 음, 밀어봐. 어쩔 건데? 잡았죠? 쉴드 없어.
적을 처치,
풀 써주고요. 벽궁각이니까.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하는 거야.
적,
상대방이 딜러가 여기 두 명 보였잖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백스랑 진? 그래서 저를 이제 카르마랑 뽀삐가 잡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솔직히 못 잡는 거야 원래. 일단 라인부터.
온
아직 용 이십 초 남았잖아요? 그 다음에 어 너네 이거 미드 라인 들어가는데 안 막아? 그럼 우리 미드 억제기 부신다 라는 스탠스랑 상대방이 오른쪽에 보였기 때문에 천천히 하나하나 전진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천천히.
진짜
그래서 우리 시야가 된 거야 자연스럽게. 어때요? 미드 선push의 중요성 어때? 미드 라인 바뀌고 있지. 상대방 급해. 마음이 급해 상대방. 천천히 자르반 스킬 빠지고 들어갈게요. 원콤 나니까.
멍청이
너네 미드 라인 안 좋잖아. 괜찮겠어?
깊숙한 곳에
천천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 제발. 아우 우리 팀 뭐해. 이 정도 시간 끌어주는데. 내가 삼 대 일을 하고 있는데 할 일 다 한 거예요 진짜. 스웨인은 주변에 챔피언이 있어야지 궁이 계속 지속되거든요. 그거 알아두셔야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나 때문에 한타 이긴 거야. 줘야 되는 한타인데. 그 다음에 이제 바론 나오니까 바론 쪽 시야 따야겠죠. 그래서 이제 살아나면 미드 라인 밀면서 왼쪽 무빙. 심지어 얘네들은 봐봐. 제가 라인 안 좋다고 했잖아요. 미드 라인 쟤네한테. 이 라인 우리한테 공짜로 들어가고 얘네는 한 웨이브 박은 거야. 그래서 mid 선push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공짜로 다 먹는 거야 우리는. 그래서 시야적으로 시야 플레이를 한 거죠. 여기서도 미드 라인 선push 해줘 그냥. 친구들은 이제 억지로 나오면 바로는 스틸하더라도 한타를 지겠죠.
강해지는 것만으로 부족한
뭐야? 비벼! 캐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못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우리 딜라인 다 쓸렸어.
그럼 사연자여, 너와 똑같다는 말이지.
어디서 W로 각도 좁히고 이러면 이제 용은 웬만해서 상대방 거야.
처치했습니다.
상대방이 먼저 태어나서 아마 먼저 버스트를 할 거란 말이에요.
파괴되었습니다.
버스트 안 하면 가지고. 여기서도 이제 바론 버프잖아. 바론 버프면 항상 라인을 이용할 줄 알아야 돼. 계속 라인 먹어. 그냥 몰라. 이게 내가 말해먹는 게 원래는 우리 팀이 먹어야 되는데 우리 팀이 게임을 할 줄 몰라서 미드 라인 안 먹는 거야 계속. 너네 이거 미드 라인 계속 들어가는데 싸움 할 거야? 물어보는 거야. 너네 또 라인 안 좋아지는데? 이거 미드 라인 지켜야 돼. 지켜줘야 돼 미드 라인. 바론 버프. 템 묻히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억제기 부신 다음에 어디 가야 돼요? top으로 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면 bottom. 근데 제가 봤을 때 bottom 도는 게 좋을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게임 끝내는 건 무리잖아요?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 왜 궁 끝났어 이거. 좀 억울한데?
더블
아까 그 스웨인 아니야. 그 원콤 내던 스웨인 아니야. 무빙으로 피해주고요. 저는 할 일 끝났어요. 더 이상 미드에서 할 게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은 라인을 가- 관리하러 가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추가타 터트릴 거는 게임 끝내기 오알 이 차 타워 부시는 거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top 라인을 미는 이유가 뭐예요? 더 이상 할 게 없어. 게임 끝내는 거는 쟤네가 못해서 끝나는 거고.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top 라인 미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럼 top 타워가 공짜. 이 다음 템은 천백 원만 있을 때는 이게 진짜 좋긴 해요. 와드석. 쓰다가 팔고서 올려도 좋긴 해요. 제가 봤을 때 그냥 악마의 포옹 올리는 게 좋을 듯? 에이디, 에이피 둘 다 아파서? 이게 마저만 아프면 정령 형상 올려도 되는데 둘 다 아프기 때문에 악마의 포옹. 뭐야, 싸움 걸 거야? 싸움 받아줘. 오 대 삼 대? 너네 뭐 어쩔 거야? 게임 이기기 싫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 어딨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게임 끝났죠? 와, 궁쿨 뭐야? 궁쿨 이십팔 초밖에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습니다. 캐리 되죠?
바퀴 좁히고 쫓아가 이거.
지금 속한 길은
너 어차피 어? 뭐 안 되잖아.
감히 녹서스에 맞서는 게냐?
얘만 따라가면 되죠. 넥서스 지키는 사람 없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까비. 잡은 건데. 그래서 캐리한 거야. 케이디 봐봐.
승리.
캐리 딜량 한번 봅시다. 일 등. 혼자 캐리 되죠? 그래서 부시 골플에서만 하시는 걸로 해요. 다이아 이상부터 절대 하면 안 돼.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